오늘 제가 궁금한 게 여자들 명기. 우리 흔히 남자들 여자들 보면 맛있겠다 맛없겠다 뭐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야, 쟤 맛있겠다.
이, 이 얘기 왜 안 나오나 그랬어.
예.
명기에.
아우, 저 맛없게 생겼다 막 이런 얘기 하거든요.
어, 명기 맛.
그 얼굴 얼굴에 보면 뭐 뭐 입술이 어떻게 생겼으면 뭐 아래가 어떻게 생겼다.
음, 입이 작으면 고추도 작고, 뭐, 예, 예.
음, 뭐 그게 여- 여기도 작다 뭐. 그래서 뭐
남자들, 그럼 남자들 코 크면 거기 컸나?
코는 코딱지가 크죠.
<laughs> 그렇죠, 맞아. 응? 남자들 거기, 거기 길이하고 손가락 길이하고 뭐 어떤가 그래서 논문도 만들었는데 별별 연구도 있는데, 사실 그 옛날엔 그런 게 있어요.
네.
그 여자들이 이 성기가 위치가 참 재밌어요. 거기에 맨 앞에 오줌 나가는 구멍 있고, 어, 중간에 맨 뒤에는 이제 응아 나가는 구멍 있고, 그 사이에 있거든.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요게 다 종합 세트야. 골반 근육 안에 딱 있어요. 골반 근육에 구멍이 세 개가 딱 있어. 서열대로. 앞에는 오줌 나가는 구멍, 뒤에는 중간에는 그리고 이제 맨 뒤에는 응아 나가는 구멍 딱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명기라는 게 딴 게 아니라 그 조이는 힘이에요. 어, 그래서 이건 훈련도 돼. 어, 명기 만드는 거 훈련이 돼요. 그래서 과거에 이제 기생들, 어, 기생 학교에서 기생들 교육시킬 때 어, 명기 만드는 교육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바닥에다 쫙 콩을 깔아놓고 콩을 힙으로 짚는 거야. 어, 예.
똥꼬로? <laughs> 엄- 엄청 어렵.
그러면 예, 어렵죠. 근데 이제 그게 그렇게 표현이 돼서 나왔지만 실제 이제 의학적으로는 케겔 운동 그래가지고 똥꼬 조이는 운동을 해요.
네.
그런 똥, 그게 이제 원래는 이제 요실금 치료법이에요. 그래서 이거 뭐 명기 만든 뭐 명기랑 만나고 어쩌고 뭐 언제 만날 거야? 있는 사람 훈련시켜도 되지 뭐. 열심히 <laughs> 주변 분들한테 전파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힘주는 운동을 시키는 거야. 어, 그 어떻게 운동을 시키냐?
항문에다가.
예, 항문에 힘줘서 변 참듯이. 저는 이제 맨날 얘기가 방구나면 방구 참듯이 해보라 그래요. 그러면 이쪽 그 똥꼬에다 힘을 팍 주고, 아니면 이제 양쪽 허벅지 이쪽에다 힘을 주면요, 힘이 저절로 가죠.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던 대로 골반 근육들이 저절로 수축과 이완을 하는 거야. 그래서 꽉 조이고 일 초 있다가 풀리고, 또 꽉 조이고 일, 이 초 있다 풀리고, 이걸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으로 백 번씩 딱 하면은 어느 순간인가 명기 대열에 딱 들어가요, 여성분들이. 어. 그러니까 이게 간단해요. 그래서 이거는 원래는 이제 요실금 치료법이에요. 요실금이라는 게 뭐냐면 골반 근육이 늘어져 갖고 그러면서 동시에 오줌 나가는 길이 풀어졌어. 그래가지고 오줌이 기침만 하거나 웃거나 그러면 오줌이 쿨렁쿨렁 흘러나오는 거거든요. 그게 요실금인데 그 운동을 시키면은 요실금도 좋아지고 밤에도 칭찬받고 이런 운동이 됐어요. 여성분들은 웬만하면 알아. 근데 이제 남성분들이 잘 모르죠.
근데 남자들도 어차피 저기 삽입을 하다 보면요.
예.
이게 여자가 또 물어주는 경우, 뭐 옛날에 뭐 우리 얘기로 뭐 긴작군이 뭐 어쩌고 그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긴작구.
예.
꽉꽉 눌러주는 남자.
그, 예. 그런 분들은 이제 그 저절로, 어, 두 가지 분들이 있죠. 어, 저절로 그게 반사신경에도 저절로 쪼여지는 분도 있고, 아니면 이제 성적으로 흥분이 돼가지고, 흥분이 되면 여성도 모르, 여성분 스스로도 모르게 그쪽에 그 질입구라 그래요.
아, 예, 예.
거기가 영 점 팔 초 간격으로 긴장과 이완을 되풀이해요. 어, 저절로. 그렇게 되면서 이제 오르가즘에 도달을 하죠. 근데 또 하나는 뭐냐면 여성분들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남자들 놀래키려고 힘 한번 주는 거예요.
아.
음. 그게 이제 한간에 자기가 힘을 자유자재로 줬다 풀었다 하면 이제 명기 대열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